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매일매일 교리묵상 함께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교리의 잘못된 이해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육 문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에 대한 답은 하나님의 신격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계십니다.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며 본질이 동일하시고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십니다. 이에 대한 근거 성경 구절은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도 있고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도 있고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그리고 야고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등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하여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의 사건을 예로 든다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생각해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하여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교리에 대하여 잘못된 이해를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예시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구약시대에는 성부 하나님, 신약시대에는 성자 예수님, 교회 시대에는 성령 하나님이 활동하신다라는 이론입니다. 혹은 태양을 빗대어서 빛과 열과 적외선을 이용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삼위가 너무 구분되어서 완전히 분리된다는 점에 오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위 하나님은 서로 구별되지만 동시에 일하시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주로 이런 예를 듭니다. 제가 에스에프씨에서는 SFC 간사를 하고 있지만 교회에서는 강도사로 사역하고 있으며 집에 갔을 때는 저희 부모님의 아들이 되는 것과 같다라고 설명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삼위의 구별이 모호해지는 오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삼위 가운데 성부 하나님이 군주이시고 성자와 성령은 그 아래에 종속되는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삼위의 본질과 능력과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신데 동등하지 않음을 설명하기에 이 설명도 틀린 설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교와 이슬람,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에서 이야기하는 방식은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다라고 하는 설명에 있어서 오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 주시는 만큼, 즉 계시하시는 만큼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써 이해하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금 설명드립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도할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셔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또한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만큼 믿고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오늘 하루 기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삼십이 일째 되는 날 매일매일 교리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납시다. 안녕.